아세아 tld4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9065-8850. 판매 물품 아세아 tld4 판매합니다. 주요 사항 아반떼 엔진이며 오일 교환 및 정비 완료했습니다. 판매자 청도 김준우 010-9065-8850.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상태 좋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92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9065-8850. 아세아 tld4 팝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